AB형 남자와 사귀면 개이득인 이유. 내 말이 곧 혈액형 법이다. 혈액형 성격의 달인 네오군의 혈액형 연구소입니다. 최근 AB형 남자에 대해서 궁금증을 달아주신 분이 계셔서 그동안 연구가 다소 부족했던 AB형 남자와 사귀면 좋은 점과 또 사귈 때 조심해야 하는 점을 이야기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AB형 남자와 사귀면 개이득인 점. 첫 번째, 일에 있어서 완벽하기 때문에 직장에서 잘릴 위험성이 거의 없다. 두 번째, 임원까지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아 연봉이 높을 확률이 크다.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둘 다 관련성이 좀 있다 보니까 함께 이야기를 좀 붙여서 했고요. 일단 AB형 남친이나 남편을 두었다면 당장 집이 망할 일은 절대 없습니다. 왜냐하면 회사에서 잘릴 일이 거의 없거든요. AB형들이 일 하나는 진짜 똑바르지게 잘합니다. 회사에서도 자르면 손해인 거야. AB형들을 자르면 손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어. 게다가 상황 판단 능력이 되게 빠르다 보니까 보통은 임원이 많이들 됩니다. AB형들은 임원이 되게 좋은 조건들을 몇 개 가지고 있어요. 총 3가지인데요. 첫 번째, 멘탈이 강한 편이다. 두 번째, 복잡한 일 처리를 아주 잘할 뿐만 아니라 매우 빠르게 할 수 있다. 세 번째, 자기 것을 잘 챙긴다. 자신의 공적을 잘 챙기는 편이에요. 절대 손해는 보지 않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래서 미래의 우리 임원 사모님께서는 얼른 AB형 남자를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 일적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에선 정말 보살이 따로 없다. 일적인 것을 제외한 일상에서 과격하게 화내는 AB형들은 잘 찾기가 어렵습니다. 길 가다 어깨 안 부딪히려고 노력하고 누군가에게 피해주는 것까지 극도로 극혐하는 AB형 남자는 정말 타고난 평화주의자들이에요. AB형 남자는 일외적인 일상생활에서 진짜 그야말로 스님, 목사님, 보살님, 예수님, 예수님은 좀 오바고요. 그야말로 평화주의자들의 화신이라고 하고 싶네요. 포켓몬고가 아닌 혈액형고 같은 어플이 있다면 AB형 남자들은 템플스테이나 사찰 같은 장소에서 발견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일적인 영역으로 들어가는 순간 무시무시한 악마가 되는 건 맞지만 그 외 일상생활적인 것들에서는 정말 병적으로 천사 같은 성향인 건 맞아요. 네 번째, 자신이 해야 될 일을 넘기는 법은 절대 없다. 자신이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은 미친 듯이 넘기는 건 맞지만 반대로 자신이 해야만 되는 일은 무조건 자신이 책임지고 맡아서 잘합니다. 이 말은 즉슨 일에 대한 경계가 좀 철저한 편이에요. 그래서 일단 자신에게 주어진 일은 누구 시키지 않고 본인이 직접 나서서 잘한답니다. 그래서 AB형 남자와 함께 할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일을 좀 시키세요. 처음부터 일 구분을 명확하게 잘 구분을 지어주세요. 처음에는 좀 귀찮아할 수도 있을 거고 그럴 수 있겠지만은 점차 자신이 해야 될 일이라고 판단이 드는 순간 그 일을 누구보다 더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도박, 범죄, 바람, 재산 탕진 등등 극단적이고 감정적인 그런 상황 속에 휘말릴 가능성이 희박하다. A형 남자의 기본적인 성향은 탐욕스럽지 않고 속세의 것에 욕심이 없게 욕망이나 욕구 충족으로 인한 바보 같은 실수를 할 확률이 좀 적습니다. 자기관리 측면도 좀 좋은 편이고요. 본능적인 것에도 강한 측면이 있어서요. 도박이라든지 범죄, 바람, 폭력, 재산탕진 등과 같은 거지 같은 상황에서 휘말리지 않는 게 바로 AB형 남자와 만났을 때 이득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은 현재 탐욕에 눈이 멀어 인생 종치는 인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 욕심을 버릴 줄 알고 비교적 초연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나가는 게 바로 AB형 남자라는 거죠. 그 다음으로는 AB형 남자들을 사귀었을 때 좀 조심해야 되는 점을 빠르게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수첩을 준비해 주세요. AB형 남자와 사귀었을 때 조심해야 될 점. 첫 번째, 어떤 일을 처리할 때 웬만하면 실수를 하거나 구멍이 되는 바보짓을 하지 않을 필요가 있다. 두 번째, 귀여운 실수라도 실수하는 것을 바보 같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수를 줄이는 것이 좋다. 세 번째, 이해관계가 철저하여 정에 휩싸이는 등의 행동을 하지 않게 무심하고 차가워 보일 수 있다. 네 번째, A형과 B형의 강점을 모두 가지고 있지만 단점 역시 모두 가지고 있으므로 상황에 대비한다. 네 번째 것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자면요. A형의 성실함과 B형의 센스를 모두 겸비해서 일에서는 어떤 일을 처리할 때 굉장히 완벽하다라는 평가를 주로 받는 게 AB형들입니다. 반면에 어떤 A형들의 냉정한 모습 그리고 B형의 어떤 다혈질적인 측면 모두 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만약에 일에 대해서 상대방이 잘못했을 때는 정말 냉정하게 혼내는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가 있다는 점을 한 가지 염두에 주십시오. 오늘은 좀 차분한 분위기의 어떤 교회 오빠 컨셉으로 이렇게 해봤는데요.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